자, 코드베인 이어서 하겠습니다. Continue. 뭐야 이게? 아, 이거 DLC인가? 난 피해 갈증. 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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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팻. 저번에 나비? 나방? 나방 새끼까지 잡았었죠. 족같은 나방년. 나 되게 쉽게 할 줄 알았는데 이게 나름 어렵더라고. 어, 맞아.
もう目を背けてはいられない。行こう。血涙の源流を探しに。よろしく頼む。
어, 씨발 깜짝이야, 씨발. 다시.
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
아이씨. 시작하자마자 존나 놀랬네, 씨발. 야, 너무 안일하게 앞으로 갔다, 야.
落ちるなよ。
Frozen 카트리지. 저거 속성 부여하는 것 같은데, 얼음 속성? 그죠? 어디서 이렇게 발자국 소리가 들리냐? 아니, 저기요, 씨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뒤잡이 안 돼. 야, 뒤잡 안 되냐?
やるな。
오, 씨발. 야, 잠깐만요. 어휴, 씨. 아, 개 아프네, 근데. 야, 이거 가드에도 데미지 들어오네. 퀸 아이언. 여전히 조금 끊기네. 최적화 탓인가? 컴퓨터 사양이 안 좋은 건 아닌데.
どうやってあの場所に。
왼쪽으로 돌아가면 올라가는 길이 있겠지? 어? 내가 왔던 길이겠지? 저기는?
아, 좋아요. 아니 근데 패링 모션이 쓸데없이 너무 기네. 자동 앞잡이 되는 건 좋은데. 아따가 씨발. 야, 뭐야! 한 대 맞고 피 미친. 어? 하하, 찐따 새끼. 찐따로구만. 따따따라라 따라라 따따따따따.
悩むより進んだ方が早いかも。
씨발. 가라 루이스! 아, 카라 형님 어서오시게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시게요. 어서오세요. 아씨. 아니 피가 너무 쭉쭉 다네.
だい ぶ再生力を使ったな。
왜 이렇게 어!
まだいけるか。
어! 어. 절대 쫀 거 아닙니다, 여러분. 쫀 거 아니에요.
今行く。
안 가려고 했는데 가져서.
貴重な物資だ。ありがたくもらおう。
<clears throat>
上にも敵の気配がある。
하, 씨. 어어어!
戻ってこられたか。
아, 존나 속상하네, 씨발. 하나 또, 두 마리였는데? 하나 더 있었는데? 하하! 개빡치네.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아까 여기서 왼쪽으로 왔었지. 어?
아이템. 오른쪽으로 이제 가봅시다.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 같은데.
まとめてやるぜ。
야, 잠깐만요. 존나 많은데? 야, 잠깐만. 야, 좋아요. 이게 샌드위치지, 씨. 뭐야. 야, 총쟁이, 씨발. 야, 저 새끼 총알바지로 쓰려고 했는데.
再生力の残りに気をつけろ。こんなとこ。
야, 루이스, 씨발. 총알바지로 쓰려고 했더니 순간이동으로 도망갔네. 미친놈인가, 저거. 소지 상한을 넘었대. 못 올라가네, 이거 뭐야.
これでこんなところで。
가라, 루이스! 가라! 좋아. 저런 잔챙이들까지 내가 잡을 필요는 없죠. 저게 씨발 뭐야. 저게 뭐야. 좋아. 가라, 루이스! 저거는 뭐지? 위에 있는 거? 체간인가? 좋아요. 비잡이 안 되네.
貴重な物資だ。
안티 슬로우.
ありがたくもらおう。
같이 패면 존나 금방 잡네. 어씨. 가라! 가라, 총알바지. 오! 하하. 찐따네. 별거 없네. <clears throat> 4600. 아까 내가 먹은, 아!
너무 안일했다.
随分と集まっているな。
아, 잠깐만요. 너 많이 오는데? 씨. 야, 잠깐. 반칙이지, 씨발. 야, 벽돌은 반칙이지. 가라, 가라, 루이스. 어? 야, 루이스도 피가 많이 없는데, 님들. 뭐야, 이 새끼 언제 뒤로 왔어? 좋아, 좋아. 가라. 가라. 와. 두 마리밖에 없지. 가라, 루이스.
俺が足を引っ張らないようにしないとな。
좋아, 좋아. 에이, 에이. 아, 별거 없네요. 게임 쉽네.
あの積み上がっているのは人工魚礁だな。
일로 와라. 별거 없네, 별거 없네. 야, 절로 가는 길이 있네. 아까 여기가 길인가 보네. 아까 그럼 저 위로 간다면?
ロストが上で動いたか。
씨발. 내가 죽었던 곳이지. 지랄. 뒤잡이 안 돼. 얘는 왜 뒤잡이 안 돼?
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
얘는 왜 뒤잡이 안 될까요? 아, 근데 존나. 아씨, 큰일 났네. 피 차는 게 없는데, 님들. 야, 힐템이 없어. 망했다. 어떡하자? 어떡하지? 가라, 루이스. 에잇. 타락한 바디씨.
내려가볼까? 아까 안 내려가봤잖아. 그죠? 이 새끼야! 개새끼. 야, 루이스야, 뭐해, 씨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야, 존나 아파, 미친. 빨리 잡아. 그래, 대구대구를 빨리. 아니, 씨발. 야, 뭐해, 이 새끼.
すまない。 再生力がつきそうだ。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아, 데르나르 어서와. 야, 빨리 잡아, 빨리. 어우, 씨. 오! 잡아, 잡아, 잡아. 내가 구해줄게!
すまない。
좋아요.
こっちは再生力切れだ。
재생력이 다 했다고? 괜찮아. 나보다 네가 먼저 죽는 게 맞는 일이니까. 흑이계, 잠깐만요. 흑이계 군장 플러스 3? 개쩐다, 야. 야, 이거지. 오호! 야, 정갈이 되었구만.
取り忘れるなよ。
아,
それは貴重だな。
재생력의 활성인자. 야, 재생력의 활성인자가 뭐냐? 이거 뭐?
俺も点検するべきか。
아, 플러스 1이네. 이거 약간 뼈 조각 같은 거네, 뼈 조각. 어. 씨발.
落ちたらただじゃ済まないな。
와우, 쉣. 그냥 가자. 야, 여기는 뭐 길이 없어, 딱히. 그냥 아까 그 뚫려있는 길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어디였지? 야, 어디였지? 여기 아니잖아. 여긴가?
下ばかり見ないようにな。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 것 같아. 여기 방금 내가 왔던 데잖아. 아, 여기다.
すまない。 今行く。
찾았다, 찾았다. 야, 근데 저기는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뭐 올라가는 길도 없는데? 벽을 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올라가냐? 어허. 갑자기 땅이 꺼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 정도로 미친 게임으로 만들어 놓지 않아.
あれ は船の残骸か。足場に気をつけろ。
좋아.
さて、ここから先はロストの定義のようだ。
씨발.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조심해야 돼. 진짜. 9세대의 자제. 야, 씨발.
無理をするな。
뭐가 올라오는, 좆됐다! 씨발! 도망가라!
甘い。
야, 씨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아우, 씨. 야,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씨발. 야, heal pack이 없어, 씨발. Heal pack이 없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조졌네. 야, 루이스야, 너도 그거 없다며.
고! 고! 오, 씨발. 미친 새끼. 싸워, 싸워, 루이스, 싸워! 미친, 거기서 피 낭비하지 말고 싸우라고. 화토풀 찾으러 갑니다, 화토풀. 제발 화토풀이 있기를! 제발, 제발, 제발. 야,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씨발. 있을 줄 알았어, 제발. 야, 씨. 아이씨. 어허. <clears throat> 잠깐만. 레인저, 캐스터. 연혈 발동 후에 일격에 한 공격력이 증가한다. 견고가 증가한다. 갑옷 부수기. 쉽게 밀리지 않는다. 보자. Burning Crash, Blade Dance, Flame Weapon. Passive. 회피 행동으로 적의 공격을 피할 때 집중 게이지가 보다 많이 증가한다고. <gasps> 습득한다. 연혈에 숨겨진 잠재 능력을 발견했습니다. 습득 가능. 공열의 표시. 6400이나 필요하다. 명열의 힘으로 반사속도를 회피 성능 액티브네 이거. 레벨을 하는 게 낫겠다. 잠깐 그거 좀 쓸까? 우리 그 뭐냐 이거 아니 소지 아이템 일람 사용한다. 짜라랑 3000밖에 안 오르네.
짜라랑 3900. 짜란 4900.
これは助かる。
아니네, 이게 다 합쳐서 오르는 거네. 진짜 조금 필요하네. 진짜 그거 조금밖에 안 오르네. 아, 기본적인 면허를 갖췄다. 소비 스태미너 경감. 블러드 가드. 하하, 잠깐만, 모르겠다. 일단 위로 올라가서 그 찌끄레기들 좀 잡아봅시다. 아휴, 씨발. 힘드네. 오, 야, 진짜! 에이씨, 야, 이 새끼 덩치만 컸지 존나 딩시네.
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
퀸 아이언. 야, 덩치만 컸지 존나 아무것도 못하는 찌끄레기.
囲まれないように注意しろ。
자, 하나만 들어와라. 오, 씨. 야, 하나씩 오라고, 하나씩. 어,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야. 안 돼, 루이스! 아, 미친 새끼. 존나 아파요, 씨.
この程度で済んでよかった。
왜 다 퀸아이언이지? 좀 쓸만한 템은 안 주는 건가?
本当にいいんですか？
어?
それは。
아, 아까 여기가 거기구나. 아닌데. 뭐지? 이거 아까 옆으로 빠지고 그런 길은 씨발. 어? 와우! 엄청나구만. 야, 패링 모션이 그때그때 다른 게 너무 좋다, 난. 좋다.
そんなところに。
오, 씨야, 총쟁이 미친. 타락한 바요넷.
여기서는, 오, 씨발, 잠깐만. 저쪽으로도 못 떨어지겠지? 그렇다면, 여기서 저쪽으로 떨어지면 뭐가 있나?
ふん。
잠깐만.
気になるな。再生力の残りは大丈夫か。
잠시. 타락한 브로드스도. 내가 여기 떨어지서, 과연 여긴 어딘가? 내가 오지 못한 곳인 것 같긴 한데. 거봐, 오지 않았던 곳이야.
まさかここにあると。
봐봐, 여기도 뭐가 있어. 이럴 줄 알았어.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좀 다른 애 같은데?
見落とすところだった。
야, 사다리 있네. 여기 사다리도 있고. 뭐야? 아까 내가 저기서 떨어졌으니까 여기로 가서, 저희 아이템, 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좋아. 아니, 왜 앞으로 나가는 거야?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씨. 따라란 따라란.
あ、いたな。貴重な物資だ。
라이어트 스매셔 플러스 3?
ありが たくもらおう。
잠시만요. 라이어트 스매셔 플러스 3? 호호. 한번 볼까? 어떤 건지. 잠시만요. 라이어트 스매셔. 아!